안녕하세요. 서승진 교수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표현은요, 맛집 이야기예요. 여기 보시는 대로 그 맛집은 1시간 waiting이야. 이런 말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. It's an hour 하고 빈칸 at that restaurant. 자, 그러면 이 들어갈 낱말들 무엇일까? 우리 대화 속에서 여러분이 마음속에 생각한 것하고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. 와, 사람들이 지금 쭉 기다리고 있네요. 1시간 waiting하는 맛집. An hour wait. 아, 그러면 이게 우리는 waiting이라는 말을 썼지만 wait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이고요. Must go restaurant 하면은 반드시 가야 되는 그 식당, 그래서 맛집이 must go restaurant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자, 단어를 보면 must go restaurant이 맛집이고요. Worth 하면은 가치가 있는. 혹시 이 단어 그전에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? Culinary, culinary 하면 요리의, adventure 이건 좀 들어보셨죠? 모험. 대화를 보면 A가 I heard, 내가 들었는데 there's an hour wait at that new must-go restaurant. 그 맛집에서는 적어도 1시간은 기다려야 된대. 1시간짜리 그 기다려야 되는 맛집이 있대네. An hour wait? 1시간을 기다린다고? Must go? 꼭 가야 되는 맛집이야? More like must go somewhere else. 아이, 차라리 꼭 다른 데를 좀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? But they say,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. The food is worth it. 그만한 그 음식이 그런 가치가 있대. It's a culinary adventure. 그거는 그 요리와 관련되어 있는 모험이래나? 이렇게 얘기들 하더라고. 자, 우리 의미 생각하면서 같이 해봐요. I heard there's an hour wait at that new must-go restaurant. An hour wait? Must go. More like must go somewhere else. But they say the food is worth it. It's a culinary adventure. 여기서 우리가 회화로 아주 많이 쓸 수 있는 must go restaurant, 꼭 가야 되는 맛집. 또 하나는 the food is worth it. 그만한 가치가 있대. 이 표현 좀 썼으면 좋겠어요. 물론 이 음식 대신에 다른 낱말을 써도 되겠죠. 뭐뭐는 그만한 가치가 있어 할 때 말이죠. 자, 그럼 어떤 대화가 또 이어지나 볼까요?
왜 갑자기 이게 나왔을까요? 여기 또 유머가 숨어 있거든요. 이것도 여러분이 좀 잘 잡아냈으면 좋겠어요. 단어를 먼저 볼까요? Adventure 앞에서 했지요. Sign up for 하면은 어디 어디에 신청하다, 참여하다. 내가 어떠한 그 참가하는 용지에 있는 마지막 끝에 서명하잖아요. 사인하잖아요. 그래서 sign up for는 이때 sign이 동사로 신청하다의 뜻이 돼요. Quest라는 낱말 처음 보셨을 거예요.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중세의 기사들이 여러 가지 그 모험을 위해서 찾아가는 긴 여행, 탐색 여행, 이거를 quest라고 그래요. Anticipation, anticipation, 기대감. Microwave, 이거지요. 전자레인지, microwave. Gourmet 들어보셨나요? 이것도 프랑스 말이라서 끝에 T 자음 발음 안 해요. Gourmet, gourmet, 고급 요리. B가 an adventure, 모험이라고? I didn't sign up for a quest. 나 이 퀘스트 때문에 신청한 건 아니거든. 나 퀘스트 신청한 사람 아니야. I just want dinner. 나 그냥 저녁에 먹고 싶다고. Come on. 아이, 왜 그래? Think of it as building anticipation. 기대감을 하나씩 쌓아간다는 걸로 좀 생각해봐. The longer the wait, 기다림이 길면 길수록 the better the taste, 맛이 더 좋다. The 플러스 비교급, the 플러스 비교급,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 뭐뭐하다. 이렇게 또 얘기를 했더니 B가 이렇게 응답을 해요. My microwave meals should taste like gourmet if we wait long. 야, 내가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서 먹는 그 음식들 있잖아. 이게 오래 기다리기만 한다면 고급 요리처럼 맛이 좋아야 할 텐데 라고 조금 냉소를 하고 있고 말장난하고 있는 거죠. 우리가 보통 전자레인지 microwave에 데워 먹는 건 조금 값싸다. 그거에 비해서 gourmet 고급 요리다. 이렇게 대조를 해서 또 재밌는 재치 있는 이런 농담을 했어요. 여러분들 이거 가끔 써보시면 어떨까요? 같이 해볼까요? An adventure. I didn't sign up for a quest. I just want dinner. Come on. Think of it as building anticipation. The longer the wait, the better the taste. My microwave meals should taste like a gourmet if we wait long. 여기서도 오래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맛이 더 좋대. The longer the wait, the better the taste. 이렇게요. 이때 wait도 taste도 다 명사로 쓰였다는 것. 자, 우리 그럼 문제 좀 풀어볼까요?
우리 문제 풀기 전에 단어 정리를 먼저 좀 하고요. Must go restaurant, worth, culinary, adventure, sign up for, quest, anticipation, microwave, gourmet. 그 맛집은 1시간이나 웨이팅을 한다. 그런 1시간짜리의 그 기다림이 있다. There's an hour wait at the must-go restaurant. There is an hour wait at the must-go restaurant. 내 전자레인지 음식도 오래 기다리면 고급 요리처럼 맛있어야겠네. 내 전자레인지의 음식. My microwave meals. 맛있어야 된다. Should taste like gourmet. 고급 요리처럼. If we wait long. 한 번 더. My microwave meals should taste like gourmet if we wait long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맛집 must go restaurant, 그 다음 1시간이나 기다리는 거 an hour wait 이런 표현 알아봤어요. 네, 이렇게 생활에서도 여러 가지 그 표현들이 맛집 나올 때마다 얼른 단어를 떠올릴 수 있게 한 번 더 복습했으면 좋겠어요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단어 가져올게요.